금융당국에 따르면 현재 십일조 이천억 원이 넘는 규모의 숨은 보험금이 여전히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숨은 보험금은 보험회사가 지급을 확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소비자가 청구하지 않아 지급되지 않은 돈을 말합니다. 작년에만 사조 구백오십사억 원이 환급되었지만 여전히 상당한 금액이 남아 있습니다. 숨은 보험금, 이런 종류가 있어요. 숨은 보험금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중도 보험금, 보험기간이 끝나기 전에 찾아갈 수 있는 금액으로 전체 숨은 보험금의 약 팔조 사백팔십삼억 원을 차지합니다. 만기 보험금, 보험 계약이 끝났음에도 찾아가지 않은 금액으로 약 이조 천육백구십일억 원에 달합니다. 휴면 보험금, 오랫동안 찾아가지 않아 휴면 상태가 된 보험금으로 약 육천백구십육억 원 규모입니다. 숨은 보험금 어떻게 찾을 수 있나요? 숨은 보험금을 확인하고 청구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내보험 찾아줌 웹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내보험 찾아줌 검색, 스마트폰 검색창에 내보험 찾아줌을 검색하고 생명보험협회와 손해보험협회에서 운영하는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조회 버튼 클릭. 메인 화면에서 내보험 찾아줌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개인정보 동의, 개인정보 이용 동의 관련 내용을 확인하고 모든 동의 항목에 체크한 후 동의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본인 인증 이름, 휴대폰 번호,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간편 인증통신사 피에이에스에스, 신한인증서, 카카오뱅크, 토스, 네이버, 카카오 등 또는 휴대폰 인증을 통해 본인 인증을 완료합니다. 숨은 보험금 확인. 본인 인증이 완료되면 보험 가입 내역과 함께 미청구 보험금, 휴면 보험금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편 청구 방법. 숨은 보험금이 있다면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간편 청구 기능을 이용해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계좌 정보 입력. 보험금을 지급받을 본인 명의의 계좌를 입력합니다. 다른 사람 명의 계좌는 불가. 지급기간 일반적으로 삼 영업일 이내에 보험금이 자동으로 입금됩니다. 주의사항. 입력한 계좌가 보험회사에 등록된 본인 명의 계좌가 아니거나 피보험자의 생존 확인이 필요한 경우 또는 보험금 금액이 매우 큰 경우에는 지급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숨은 보험금에 이자가 붙는 경우가 있으니 이자율 수준을 꼼꼼히 확인하여 바로 찾는 것이 유리할지 아니면 이자를 더 받은 후 찾는 것이 유리할지 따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단, 휴면 보험금은 이자가 제공되지 않으므로 바로 찾는 것이 유리합니다.
팔월에 우편 안내도 예정. 금융당국과 보험업계는 숨은 보험금을 찾아가지 않은 고객들을 위해 팔월 중 개별 우편 안내를 집중 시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고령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전용 안내장을 별도로 마련하여 미수령 금액, 적립, 이자율, 고객센터 연락처 등 주요 내용을 첫 페이지에 기재하고 글자 크기를 확대하여 가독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오늘 내보험 찾아줌 사이트를 통한 확인이 어렵다면 팔월에 발송되는 우편 안내를 통해 숨은 보험금을 꼭 확인하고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우편물은 실제로 숨은 보험금이 있는 대상자에게만 발송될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내보험 찾아줌을 통해 혹시 모를 나의 숨은 보험금을 확인해 보세요. 찾으신 보험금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